안녕하세요, 호카 이호석입니다. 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한 차량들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재밌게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출시가 되었던 더뉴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자, 기존의 니로에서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더뉴 니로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가장 상위 트림의 차량이고 신차 가격은 삼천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중고 판매가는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직까지도 신차 냄새가 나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차량 좀 자세하게 제가 옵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전면부 모습을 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기존의 니로와는 큰 틀에서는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패밀리 룩도 잘 이렇게 표현한 것 같고요. 다만 이 헤드램프가 양쪽에 작게 좀 넓게 띄어져서 붙여져 있기 때문에 생김새는 그닥 이쁜 모습은 아니라고 좀 보여지지만 어, 자주 보니까 좀 적응은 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게 되면 어, 노블레스 등급에는 이 헤드램프가 엘이디 타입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turn signal 같은 경우도 엘이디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방의 그릴 쪽 모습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그릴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 구멍이 하나도 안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공기순환이 이 하부 쪽으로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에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간주행등 모습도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좀 날카로운 이미지를 조금 더 보여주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니로의 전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니로 같은 경우는 휠 사이즈가 두 개가 나와요. 십육 인치가 나오고 노블레스에 옵션 추가를 하면 십팔 인치 휠이 추가가 되는데 해당 차량에는 십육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의 목적에 맞게 십육 인치 휠 타이어를 장착했을 때는 연비와 승차감을 둘 다 잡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한 가지 흠을 좀 말씀드리면 이렇게 조금 휠기스가 조금 요 운전석 앞바퀴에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뭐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으니까 아예 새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비해서 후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기존 니로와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한 가지 큰 변화를 꼽자면 이 뒤에 테일 램프가 아닐까 싶은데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가 엘이디 타입으로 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또렷하고 멀리서도 식별이 가능하게끔 이쁘게 좀 디자인이 된 테일 램프를 보실 수 있으시고 하이브리드라는 요 마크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후방에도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모습까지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 전동 트렁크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니로 같은 경우는 차량의 크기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뭐 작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짐을 다 많이 실을 수도 있고, 이렇게 luggage screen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자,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차량의 시트 같은 경우는 정말 새 차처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구김도 하나도 없고요. 뭐 틀어진 부위 전혀 하나도 없고, 자, 시트 색상은 브라운 시트도 아니고 요거는 뭐 체리 색상 같은 이런 좀 붉은빛을 띠는 이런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노블레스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왼쪽을 보시게 되면 요 후측방 경보장치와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계기판 모습인데 일단 노블레스 등급에만 들어가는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 주행거리는 정확히 육천삼백오십 킬로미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핸들은 이렇게 쓰리 포크 타입으로 이루어진 핸들을, 어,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눈여겨보실 만한 거는 smart cruise control이 지원이 됩니다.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데요. 뭐 아시겠지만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주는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 이해가 안 가지만 가장 상위 트림에도 이 하이패스 룸미러는 이십오만 원을 주고 추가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십오만 원을 주고 추가 장착을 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이어서 센터 fascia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기존의 내비게이션 모니터와는 확연히 다른 십 점 이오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 내비게이션도 제공을 하고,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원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더 기능들을 보여드리게 되면 이렇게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삼 분할로 화면을 제공을 해주고요. 한쪽은 뭐 하이브리드 연비를 나타내주고, 가운데는 이런 미디어, 왼쪽은 이렇게 지도를 보여주는 이런 똑똑한 모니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어 노브 밑에 보시게 되면 기존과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이 열 공간으로 왔는데 일단은 운전석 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열의 열선 시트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열의 공간은 생각보다 작진 않아요. 넓고 편안합니다. 그래서 헤드룸 같은 경우도 되게 여유가 많고, 앞에 legroom 같은 경우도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 사이즈가 제공이 되어서 어, 장거리에 제가 만약에 이 열에 타서 운행을 한다고 해도 절대 불편하지 않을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도 거의 사람을 안 태우셨기 때문에 구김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식 더뉴 니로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차량은 제가 지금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호카였습니다.